이거 보일랑가 모르겠다. 반갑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배경태 과장입니다. 오늘 또 일월 마지막 주죠. 투어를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거제도, 오늘 거제도 갑니다. 거제도 장목, 거제 끄트머리. 그래서 커피 한 잔 뽑고 이렇게 이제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키로수는 아마 한 사, 왔다 갔다 사백 가까이 안 되겠나? 거제도다 보니까 여기서 진해로 해서 마산으로 해서 고성으로 해서 예, 거제 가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우리는 거가대교를 못해요. 어저께, 어제도 만났거든요. 밤에 고기 먹으면서 그냥 삼십만 원 챙겨서 달릴까라고 했는데 겁이 납니다. 이 춥고 바람도 셀 거고 거가대교는. 그래서 그런 불법을 하지 않는 걸로.
차에 있겠지. 차에. 아, 또 있네.
쫄았다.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너무 얇게 입고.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와, 울숙도 춥네. 이제 울숙도 뭐지, 여기가 뭐 미술관? 요 앞에 그거 도착했고 이제 요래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 뒤쪽에도 어떤 팀이 기다리고 있고 요 앞에 팀도 지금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이 갈 차종은 스글 십이호, 로글 십이호, 로글 리미티드 요렇게 세 대가 같이 갑니다. 어디 갔나? 저 있네. 어우 추워. 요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shine like a ray from the sun. There's something people look for but never can find. I swear you're the gold I've been running for. Honey, like I woke up and won the top prize. So many days spent cold and too lonely, sitting all the time living in blue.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rue. I owe it to you, you,
이제 어디지 여기가? 진동. 우리 항상 경남 사람이라면은 여기서 항상 쉬었다 가거든요. 곰돌이 주유소 여기 씨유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항상 쉬었다가 뭐 담배 태우실 분 태우고 물 마실 물 마시고 그렇게 출발합니다. 여기서 거제 얼마 걸리죠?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금방이나 걸려요? 아, 금방 한 시간, 한 시간 반 달려온 것 같은데.
자, 이제 외포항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괜찮네. 여기가 대구가 유명한 곳이라니까 혹시나 이 근방에 계시는 경남 지역에 오시는 분 여기로 와서 대구탕을 드셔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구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우리 이렇게 오토바이 대고 이제 이제, 이제 들어가, 이제 좀 따신 것 같은데 이제 들어가야 되지. 이제 밥 먹으러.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먹으면 노로바이러스 걸린다. 노로바이러스. 진짜 이거 먹고 내가 한 이틀간 알아놓은.
쓰러질라, 쓰러질라. 대구 아니겠지?
대구야. 맛있네. 곤. 아, 약간 걸쭉하네. 맞네, 걸쭉하네. 색깔이 확실히 좀 다르다.
아, 형님 오늘 배터리 조끼 입고 왔네.
네. 여기서 달려오는데 세 시간, 먹는데 십 분. 허무하지. 맛은 있었는데 좀 허무하다. 우리 여기 갔네. 외포등대 횟집. 아, 너무 빨리 먹, 뭐랄까, 국물이 조금 곰탕같이.
우리가 조금만 올라가면 카페 좋은 데 있는데 그거 가서 쉽시다.
카페?
어, 시방리 카페.
시방리?
이 동네 이름이 시방리.
어, 어, 시방리네, 시방리.
이름이 시방리.
<laughs> 시방리.
자, 바로 옆에 커피숍 시방리라고 적혀있네요. 시방리. 여기가 시방마을인 것 같은데, 와, 나도 나이 들어가 이런 데서 살아야 되는데, 와, 멋지네 여기. 저기 보이는 게 거가대교거든요. 우리는 저거를 못하고 세 시간을 왔다는 게 참 마음이 안 좋네. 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데, 차라리 만원, 만원 주고 통행 주고 왔다 갔다 하면 더 낫지 않을까. 빨리 왔다 갔다 하니까 언젠가는 풀리겠죠? 언젠가는. 아, 한참 돌아왔네. 한참을 그냥 막. 아, 그 확실히 오면은 먹는 게 먼저라서, 아, 먼저 먹어버렸네. 빵. 여기 빵이 맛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마찬가지로 커피도 십 분 만에 먹고 나왔고, 이제 부랴부랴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아마 도착 예정 시간 지금 두 시에 출발하면은 뭐 좀 쉬고 화장실 갔다가 하면 한 여섯 시쯤 예상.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투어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